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부패방지 교육대학의 교무처장을 맡고 있는 김근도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셨어요?
네.
예, 지금 우리 김호일 회장님께서 지금 식사하고 계세요. 조금 늦으셨어요. 그래서 지금 모시러 갔는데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조금 덥지요?
괜찮아요.
안 더워요?
네.
아, 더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에어컨을 약하게 지금 방금 틀었습니다. 약하게. 예, 어르신분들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laughs> 예. 어쨌든 오늘은요, 부패방지 국민운동 총연합 산하의 경기부패방지교육대학이 설립이 돼서 오늘 5주차 학생들께 특강을 하는 날입니다. 그 특강으로 강사분이 아주 우리나라에서 대단하신 대한노인회 전국중앙회장이신 김호일 회장님이 오늘 특강으로 지금 바쁜 가운데서도 지금 오시고 계십니다. 오셔서 지금 식사하고 계세요. 안산에 큰 어른을 모시게 된 그 영광스러운 오늘날 우리 어르신들을 모시고 또 우리 김호일 회장님의 우리 학생들을 위한 특강을 해주시는데요. 강의는 길지는 않을 겁니다. 오래 하시지는 않을 것 같고요. 조금 지루하시더라도 조금만 좀 기다려 주십시오. 그리고 간단하게 경기부패방지교육대학은 향후 중국의 하북의 미술대학과 또 MOU를 체결을 하고 필리핀에 있는 대학과 MOU를 체결하고 앞으로 문화 교류를 통해서 많은 교류 역할을 할 그런 어떤 계획이 있습니다. 부패방지교육대학이 하는 일은 무엇을 하는가? 부패방지국민운동 총연합이 탄생한 지 20년이 됐습니다. 20년이 된 그동안 130여 개 지자체와 MOU를 체결하고 업무협약을 체결하고 부패 방지를 해야 된다는 그 교육을 국민권익위 소관에서 허락을 받고 승인을 받고 강사를 배출하는 학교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지자체의 모든 공무원은 부패 방지 교육을 의무적으로 1년에 2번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의무적으로 받는 교육을 청년 지도자 최고위 과정을 16주 과정을 거쳐서 엄격한 심사를 통해서 앞으로 지자체에 나가서 청년 교육을 강의할 교육시킬 수 있는 교수를 발굴하는 그런 학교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오신 학생분들은 전주에서부터 대전, 용인, 서울, 각 지역에서 본인의 뜻에 의해서 입학을 하시고 16주 과정 중 오늘 5주차 과정을 하는 특강으로 김호일 중앙회장님을 모셨습니다. 오늘은 뜻깊은 날이라고 생각하고요. 부패방지 국민운동 총연합이 현재에 있기까지 많은 과정도 있었지만 지금은 모든 나라가 부패 없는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부패 방지를 위해서 계몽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패방지 국민운동 총연합의 이 단체는 국제기구로서 유엔 부패방지 교육 방지의 날을 기념을 하기 위해 매년 서울 국회에 있는 대강당에서 약 700명의 회원을 모시고 이 시대에 한국을 빛낸 청년민 대상을 주는 그런 행사를 매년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185명 정도의 청년민을 발굴해서 청년인 대상을 수상하였고 수여하였고 또 전 세계 20여 개국의 부패방지 운동을 통한 연합단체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도 후손들을 위해 깨끗한 나라를 물려주고자 하는 독립군의 정신을 가지고 지금부터라도 부패 방지를 해보자 하는 이런 의미에서 계몽운동을 실시하고 계십니다. 20년 전에 시작하신 우리 원덕보 상임 대표님의 한 분으로 인해서 약 전 세계 30만 명의 회원이 활동을 하고 있고 300여 개의 단체와 MOU를 통해서 지금은 작년보다 원래 회원이 더 많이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국민운동 총연합 산하에는 서산의 청년 학교가 2기생 입학을 지난달에 하셨고요. 우리 부패방지 서산 교장 선생님 한번 소개 올릴까요? 네, 일어나 주십시오. 서산 청년학교의 교장 선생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1기생으로 여기서 또 오셔서 매주 서산에서 올라오고 계십니다. 옆에 교감 선생님도 계시는데요. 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고종현 교감 선생님이십니다. 예, 김원일 회장님 오기 전에 잠깐 시간이 있어서 제가 여러 가지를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예, 그리고 조금 쉬었다가 회장님 오시면 본 행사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차 한잔들 하십시오. 예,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니, 괜찮아요. 아니, 4시간 걸렸어. 근데 4시에 저기 양주에서 오는데 4시간, 3시간이 3시간. 아니, 4시에서 떠났으니까 5, 6, 7시, 딱 3시간.
저 책임 이거 중간에 저 끝에 가죠. 저 끝에 응, 그래.
하나 가죠.
지금 따로 하고 계세요. 모시고 갔어요.
자리 있으면 그렇지, 그죠? 응.
가봐요. 옹 귀 때는 거야.
뭐 있지?
거기 자리 없어요?
예, 그리 가세요. 우리 학생들이 위주로 앉아야지.
불편해 죽겠어요.
예, 우리 학생들 교육 뭐 적을 거 적어야지. 오, 자리가 또 한 개. 자리를 찾아야 했는데 저 끝에 자리가 하나 있는가 모르겠네. 저기 오늘 우리 학생들이 늦게 와 그래. 거기 있어. 일단 끊어놔야지.